할렐루야. 2024년 1월 4일 목요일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10장에서 13장까지의 말씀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10장은 노아의 아들들의 족보에 대해 나오고요. 또한 11장은 언어 혼잡이라는 바벨의 이야기와 셈과 데라의 족보가 나옵니다. 그리고 12장에서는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이 고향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땅으로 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기근이 들어 애굽을 내려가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러면서 13장에는 아브람과 롯이 점점 가족들이 가축들이 늘어나니 넉넉해지면서 서로 한 곳에 머무를 수 없어 이제는 서로 갈라서면서 아브람은 헤브론으로 이동합니다. 자, 오늘은 우리 11장 바벨론의 교훈을 살펴볼까요? 저는 태명이 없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태명이 있으셨나요? 그런데 저희 첫째를 가졌을 때는 승리라는 태명도 짓고 아내 같은 경우는 일기도 써서 그 책을 출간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한 분은 저희 어머니 아버님께, 한 권은 외가댁에다, 한 권은 저희가 가지고 있죠. 승자 돌림이기도 했고 승리해서 세상에 나와서 승리하고 잘 살으라는 의미가 있었죠. 이런 것이 부모의 마음이겠죠. 이처럼 사람들은 이름에 대해 많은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보다 훨씬 더 당신의 이름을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십계명 세 번째 계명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는 자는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심지어 주기도문, 주의 기도에서도 주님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하셨죠. 피조물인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의 이름보다 높이 두어야 하는데 우리는 오히려 내 이름을 더 높은 곳에 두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교만이라고 하죠. 오늘 본문은 바벨탑 사건입니다. 바벨탑은 창세기 10장 10절에서 보았듯이 시날 평지에 세워졌습니다. 창세기 10장 9절부터 보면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악갑과 갈렙에서 시작되었으며 여호와는 대적하는 자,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 하나님을 정면으로 대적하는 니므롯, 그의 후손들이 세운 나라가 시날 땅 바벨이에요. 그런데 그 후손들이 바벨에서 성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그 바벨탑의 목적이 무엇이었냐 보면 4절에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탑을 쌓는 목적이 그 자신의 이름을 내는 것이었어요. 자신들의 이름을 그 탑 꼭대기에 세워서 높아지려는 욕망 때문이었죠. 니므롯이 하나님을 대접하는 사람이었고 그 후손들이 바벨에 쌓은 성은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그들의 욕망의 표현이었습니다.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이들의 시도를 하나님이 그냥 가만히 두고 보셨을까요? 그렇지 않죠. 하나님은 그들이 성을 어떻게 쌓는지를 보려고 내려오셨습니다. 하나님은 노아 홍수 이후에 무지개 언약을 세우신 이후에는 그 언약 속에 자신을 속박하심으로 함부로 인간을 심판하지 않으시죠. 그렇다고 하나님이 이러한 인간의 이러한 악한 시도, 이런 교만한 시도를 그냥 두고 보고 계시지는 않으셨어요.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습니다. 말을 알아듣지 못하게 한 거죠. 이 사람들이 그 당시로서는 최고의 기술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탑을 높이 쌓아 올릴 수 있을까? 그것을 고민하며 많은 건축 자재들을 땅에 쌓아 두었을 겁니다. 최첨단 기술을 가진 인부들이 그 자리에 모였을 거예요. 이제 시작해서 탑을 높이 쌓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다 모였는데 말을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되는 일이 발생한 거죠. 말이 통해야 뭘 하죠. 그래서 바벨탑 시도는 무산되고 그들은 자기들이 사용하는 언어대로 각기 나라대로 다 흩어져 버렸던 이야기가 바로 바벨탑 이야기입니다. 오늘 읽은 이야기와 비슷한 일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얼마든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인간들이 살면서 이름을 내기 위해 시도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공동체에 자기 이름을 내려는 사람들만 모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들이 원하는 자기 이름, 자기 이름을 내려고 서로 내가 먼저야, 내가 먼저야, 내 이름 먼저 내려고 싸우게 되죠. 싸우고 다툽니다. 그럼 뭐가 진행이 되겠습니까? 의사소통이 되겠어요? 안 되죠. 같은 언어를 쓰지만 그 공동체는 소통이 전혀 되지 않습니다. 서로 다투고 싸우니까 일이 되겠습니까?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들끼리 모이게 되죠. 교회도 자기 이름을 내려고 시도하는 교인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시끄럽습니다. 지난주 게임 시간에 말씀 나눴던 이 넌센스 퀴즈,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첫 번째 문제가 사공이 많으면 어떻다고요? 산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넌센스 키즈. 사공이 많으면 무거워 배가 가라앉습니다. 이 말은 자기 이름을 내세우는 사람만 많으면 결국 교회는 한국말을 사용하는 이민교회이지만 한국말로도 의사소통이 되지 않고 교회는 가라앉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나누어지는 거죠. 오늘날 정치도 점점 극우 극좌로 나누어지는 것을 봅니다. 한국말을 하는 한국 정치이고 영어를 하는 미국 정치인데도 말입니다. 이렇게 대부분 나뉘는 것은 자기만을 내세우기 때문이죠. 자기의 이름을 죽일 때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자기의 영광과 교만을 죽일 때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 거기에 사람들이 모인 이유는 탑을 쌓아서 내 이름, 자기 이름을 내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모이면 뭘 하기 원하셔요? 예배 드리기를 원하시죠. 예배 받으시기를 원하시죠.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죠. 예배가 뭡니까? 내 이름을 없애는 거예요. 누구 이름만 나타내야 합니까? 하나님, 주님, 성령님이죠. 예배를 드리면 내 이름이 사라집니다. 내 존재를 지웁니다. 내 잘남을 지울 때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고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그렇게 하나가 될 수 있어요. 그때 우리는 흩어짐을 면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예배로 하나 되어야 합니다. 기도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말씀으로 전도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자기를 나타내는 것이 아닌 누구만 나타냅니까? 하나님만 나타내야 합니다. 그래야 자기만을 나타내려고 하다 얻게 되는 흩어짐을 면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바벨탑 이야기입니다. 이 당시에만 있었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분열을 이야기하는 대표적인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모였으면 내가 말이야, 내 생각에 내 이름보다 내 이름을 지우고 예배하는 일에, 기도하는 일에, 말씀 읽고 전도하는 일에 내 이름을 지우고 집중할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가 더 흩어짐을 면하기 위해서는 정말 하나님의 이름만 드러내고 내 이름이 아닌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울 수 있는 이름 없는 하나님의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높이실 거예요. 우리 바벨탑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읽어 나가시고 개인 기도와 교우들을 위한 기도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복음 증거를 위해서, 전쟁 없는 세계 평화를 위해서, 담임 목사와 오실 교육 목사님 비자 모든 과정을 위해서, 손병욱 권사님, 전복순 집사님, 박분여 집사님, 박은식 집사님, 장자순 권사님, 김성자 집사님, 권진희 할머니, 김근숨 집사님, 스티브 권사님, 장하나 권사님, 영미 윌슨 집사님, 그리고 도미니카 공화국 김성경 선교사님, 아리조나 호피 인디안 최기현 선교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며, 출타 교우들 잘 돌아오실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실 때에 말씀을 읽으며 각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